텍스트만으로 정말 놀라운 영상을 만들어내는 AI, 정말 대단하죠. 하지만 우리가 머릿속에 그린 바로 그 결과물을 얻기까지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어야 한다는 큰 문제가 있습니다. 오늘 바로 그 문제를 해결할 열쇠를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아마 AI 영상 생성기 써보신 분들은 다들 공감하실 거예요. 머릿속엔 분명 완벽한 그림이 있는데 AI는 자꾸만 뭔가 좀 다른 엉뚱한 결과물을 내놓죠. 결국 끝없는 다시 하기의 늪에 빠지게 되는 겁니다. 문제는 바로 이거예요. AI가 우리의 아이디어를 제대로 번역하려면 아주 구체적인 설명서가 필요하거든요. 근데 사실 우리 대부분은 그렇게까지 세세하게 생각하진 않잖아요. 그래서 구글 연구원들이 이런 질문을 던진 겁니다. 만약에 AI가 이 설명서를 알아서 완벽하게 다듬을 수 있다면 어떨까? 그 대답이 바로 우리의 창작 과정을 돕는 개인 AI 부조종사 같은 완전히 새로운 시스템입니다.
자, 그래서 탄생한 게 바로 이 VISTA입니다. VISTA는 단순히 영상을 만드는 걸 넘어서 스스로 결과물을 분석하고 개선하는, 뭐랄까 자가 개선 능력이 있는 최초의 프레임워크예요. 그것도 세 가지 핵심 요소를 한 번에 최적화하면서 말이죠.
VISTA는 마치 깐깐한 영화 감독처럼 영상의 모든 걸 종합적으로 봅니다. 화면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사운드는 잘 어울리는지, 그리고 제일 중요한 이야기의 흐름까지. 이 모든 게 완벽한지 따져보는 거죠. 근데 대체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걸까요?
VISTA가 생각하는 방식은요, 사실 우리 인간이 콘텐츠를 만들고 비평하는 과정에서 영감을 받은 아주 흥미로운 4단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아이디어를 받으면 이걸로 영상 계획부터 짜고요. 그 다음엔 여러 개 시안을 만들어서 그 중에 제일 나은 걸 골라내요. 근데 진짜 혁신은 바로 여기서부터입니다. AI가 자기가 만든 그 영상을 아주 날카롭게 비평하고요. 그 피드백을 바탕으로 지시문 자체를 최적화해서 다음 결과물을 훨씬 더 좋게 만드는 거죠.
이 비평 과정이 정말 기가 막힙니다. 그냥 AI 하나가 이건 별로네 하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VISTA는 마치 법정처럼 각자 역할이 다른 AI 전문가들로 구성된 배심원단을 소집하거든요.
이 배심원단 구성이 진짜 절묘해요. 좋은 점, 나쁜 점을 공정하게 보는 일반 판사가 있고요. 어떻게든 흠집을 찾아내려고 작정한 반대측 검사 같은 녀석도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의견을 종합해서 최종 판결을 내리는 재판장이 있는 거죠. 이러니 얼마나 깊이 있는 분석이 나오겠어요.
자, 이론은 정말 그럴듯하죠. 그럼 실제로 이 AI 배심원단이 더 나은 영상을 만들어낼까요? 결과가 아주 흥미롭습니다.
다른 최신 기술들이랑 1대1로 붙여봤더니 VISTA가 다듬어준 지시문으로 만든 영상이 무려 60%의 승률을 기록했습니다.
근데 이게 AI끼리만의 얘기가 아니에요. 진짜 중요한 건 사람이 봤을 때 어떠냐는 거잖아요. 실제 인간 전문가들한테 물어봤더니 거의 3분의 2가 VISTA가 만든 영상을 더 좋다고 선택했습니다.
대단하죠? 이 순 개선율 차트를 보면 더 확실해져요. VISTA가 다른 방법들보다 꾸준히 더 높은 점수를 기록하고 있죠. 이게 뭘 의미하냐면 그냥 성능이 좋은 걸 넘어서 더 안정적으로 결과물을 개선하고 단점은 줄여준다는 뜻입니다.
자, 그럼 이 모든 게 대체 뭘 의미하는 걸까요? VISTA 같은 시스템이 우리 창작의 미래를 어떻게 바꿔놓게 될까요? VISTA는요, 바로 우리의 상상과 AI의 결과물 사이에 있던 그 깊은 골을 메워주는 다리 같은 존재예요. 이제 프롬프트 전문가라고 불리는 소수의 사람들만 아니라 우리 모두가 머릿속에 그리는 비전을 훨씬 쉽게 현실로 만들 수 있게 되는 거죠.
VISTA는 미래의 창작 파트너가 어떤 모습일지 살짝 엿보게 해줍니다. 그냥 시키는 일만 잘하는 강력한 도구가 아니라 스스로 생각하고 성장하는 파트너요. 덕분에 우리는 가장 본질적인 것, 바로 위대한 아이디어, 그 자체에만 온전히 집중할 수 있게 되겠죠. AI가 지시문까지 완벽하게 만들 수 있는 시대. 우리는 과연 AI에게 무엇을 만들어 달라고 하게 될까요?